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하게 된 탐험대장 릴리, 그리고 우리들의 안전을 책임져줄 멋진 캡틴이에요. 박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탐험에 앞서 여러분들 오른쪽 벽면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로스트밸리라는 글자가 짠 나타났어요. 잊혀진 계곡. 누군가 이곳에 이렇게 적어두지 않았더라면 이곳이 로스트밸리인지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계속해서 첫 번째 탐험 지역, 저 라스파인 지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낙타다.
라스파인 지역에 만나볼 동물 친구 바로 여러분들의 짜자잔 오른쪽에 있어요.
안녕.
어머, 제 낙타 친구 봉이 하나면 단봉 낙타, 봉이 두 개면 쌍봉 낙타예요. 그럼 이 친구는 봉이 두 개니까 무슨 낙타일까요? 네, 맞아요. 쌍봉 낙타예요. 이 친구 2000년도 밀레니엄 시대에 태어나서 릴리봉이라는 예쁜 이름 가진 여자친구입니다. 네, 저희 창 밖으로 손 대면 다칠 수 있어요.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의 왼쪽 바위산에는 어떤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을까요? 어머, 바바리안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저 바바리안 친구 큰 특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큰 뿔과 멋진 가슴털이 특징입니다. 이 큰 뿔로요, 직접 모래를 파서 스스로 모래 목욕을 하고요. 멋진 가슴털 이용해서 모래바람으로부터 코와 입을 보호하는 마스크 같은 역할을 해요. 아주 똑똑한 친구들이죠. 저 똑똑한 바바리안 친구 만나보았으니 여러분들의 그쪽 반대편 보시게 되면, 어머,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양, 저희 무플론 친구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 다 자라도 가로 길이가 약 120cm밖에 되지 않아요. 대신에 친구들 작다고 무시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 친구들 화가 나서 머리로 꿍 하고 박게 되면 약 1톤가량의 어마무시한 힘을 발휘해요. 제일 작지만 강한 친구 무플론 친구들까지 만나보았으니 라스파인의 최고 귀염둥이 저희 알파카 친구들 여러분들의 짜자잔 왼쪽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저희 파카 알파카 친구 털이 아주 촘촘하고 따뜻합니다. 이 친구들 스스로 미용할 수 없어서 저희가 예쁘게 미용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준으로 오른쪽이 색깔이 조금 진한 친구가 초코, 색깔이 조금 연한 친구가 모카라는 이름 가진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이름까지 귀여운 알파카 친구들 만나보았으니 계속해서 저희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잠시만요. 캡틴, 무슨 일이에요?
큰일 났어요. 길이 사라지고 커다란 동굴이 나타났어요.
어머! 정말 어떡해요 여러분. 길이 사라지고 커다란 동굴이 나타났대요. 하지만 여러분, 저 여기서 탐험을 멈출 수는 없겠죠? 계속해서 탐험 이어나가 볼 텐데요. 어린이 대한분들 보호자님께서 꼭 안아주시고 홍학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한답니다. 그럼 제가 이 편 배워봤는데 안 쓸 수는 없겠죠? 하나 둘 셋 하면 홍학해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홍학해. 여러분 저도 홍학해요. 네, 저희 다음으로 넘어가서 왜 이곳이 평화의 언덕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보시고 설명드릴게요.
오른쪽 보시게 되면 어머, 치타 친구도 보이고 저희 코뿔소 친구도 보여요. 아래쪽에 치타 친구 있는데요. 네, 저희 치타 친구는 육식동물이고 코뿔소 친구는 초식동물인데 어떻게 같이 살 수 있죠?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치타 친구는 육식동물이지만 자신보다 몸집이 큰 친구는 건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단독 사냥을 하기 때문이에요. 제 코뿔소 친구는 자신의 먹이와 가족을 먼저 건드리지 않는다면 먼저 공격하지 않는 아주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함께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럼 저희 평화의 언덕에서 이 친구들 항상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홍학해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홍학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이렇게 마지막 동물 친구들까지 만나보았어요. 지금까지 저희가 만나본 동물 친구들 대부분이 다 멸종 위기에 놓인 동물 친구들입니다. 항상 동물 친구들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마음 잊지 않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했던 탐험대장 릴리, 그리고 멋진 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문 열리고.